보여? 밖에 뭐가 보여?
바다. 멋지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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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멋있어?
거리. 어디
됐어?
응.
아빠 먹여줄게. 두부. 오.
엄청 식이 괜찮았던 잠깐만.
응. 여기 또 생선 맛있잖아. 응.
우와, 멋지다.
응.
하나, 하나, 나나, 그래.
그늘이고.
엄청 큰 배가 있어. 이거 봐봐. 엄청 큰. 안녕.
베개.
배. 바다 한번 나가볼까? 가보자.
하진이 뭐 이렇게 될 것 같지 않아? 귀엽다. 비치 하우스 귀엽네.
어. 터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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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덜. 하진이 가보자. 이리 와봐.
모래다.
와.
바다도 하진아 멀리 봐봐.
하진이 약간 얼었다.
못했다.
모래다. 가보자. 가보자. 응.
좀 사소한 일을 해도 약간 좀 더 뭐 진지하게 하는 느낌이 있는 느낌?
맛있는 스프. 그렇지. 여기다 이렇게. 여기다 다 넣어. 옳지.
맛있어? <laughs>
맛있지?
하진이 최고.
최고.
오, 맛있어? 구름 어때?
노래, 노래.
노래 틀어줘? 하진아, 구름이 어때? 멋지다. Thank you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우와.
너 좀 이렇게 잘해줄 것 같네.
와, 우와, 우와.
우와, 하늘에 저봐. 우와, 우와.
우와, 우와, 우와. 하진이 어딨어?
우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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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.
점프. 돌고래 막 점프하네.
점프.
봤는데 오늘 이걸 대비해서.
저 봐봐. 우와.
우와.
우와. 되게 더 멋있게 나와.
와. 깜깜해도 멋있어.
어.
구름 많아도 멋있어.
보여, 하진아?
거북이다.
거북이 보여? 보이지? 어, 거북이다.
오, 어머. 어머머. 어머머.
Wow, wow, wow.
어머머.
그거.
불쌍해. 우리 매너티도 봤어.
다 봤어.
내일 다시 와야 되겠다.
7시까지는 게이트도 7 돌처럼 생겼다.
그러니까.
이거 언뜻 보면 티.
우와. 하진아, 아빠가 소라게
하진아, 아빠가 소라게 잡았는데 아빠가 너 보여줄게. 올라가서.
4마리 잡았어.
고양이 안녕.
어? 어, 하진아, 야옹아, 그런다.
야옹하네, 하진아. 고양이. 응, 고양이 잘 가 해줘, 하진아. 다음에 또 봐. 야옹. 야옹.
어디 가니?
야, 이 자식아.
와, 하진아, 뭐야, 이거?
어디 가요? 나와.
와!
이거 다 열려.
<laughs> 징그러워?
이건 뭐지?
이건 뭐지?
벌레.
소라게.
움직이지 마.
움직이지? 맞아.
보여? 보여?
보여? 오, 또 나왔어. 두 마리야, 하진아.
둘, 하나, 둘, 셋.
두 마리, 두 마리. 하나, 둘.
하나, 둘.
응.
어디가 나와?
아, 징그러워. <laughs>
나오나.
나온다. 우와, 더듬이 막 움직여. 어.
우와.
우와.
아, 아우.
<laughs> 하진아, 신기하지?
까지도
우와,
어.
식물도 먹고
엄청 크죠?
엄청 크다. 어머,
고기도 먹고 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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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바닥에.
바닥에 내려놓으라고? 소라게? 우와, 그럼 나 진짜 잠 못 자.
우와.
우와.
이야, 이야.
근데 아마 잘 안, 그 막 위협적이진 않은 것 같아.
이야.
검색은 지금 잘 안 되는데.
바닥에.
바닥에 놔?
바닥에 나? 오잉? 어잉? 오늘 뭐 봤어?
가보기.
거북이? 아, 거북이 봤지. 그물에 매달려 있는 거. 돌고래 봤지.
점프.
점프! 어잉? 아!
있어. 위험해, 위험해. 끊어. 잘라. 됐어. 맛있어? 우마이.
<laughs>
마이.
すごい. 짠.
아니, 안녕 이렇게.
아니야.
내일 또 만나요, 여러분.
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?